안녕 친구들, 이번에 소개할 곳은 회현동에 위치한 서령이야. 이곳은 원래 2001년 강원도 홍천의 장원막국수로 시작한 곳인데 2020년도에는 강화도로 자리를 옮겨서 그곳에서 영업을 이어갔고 2024년 5월에 회현동으로 자리를 옮겨서 서령이란 이름으로 영업을 계속 이어가고 있어. 대중교통으로는 회현역 5번 출구나 서울역 4번 출구에서 내려서 한 5분 정도 걸어가면 돼. 메뉴는 순면, 비빔순면, 들기름 순면이 있는데 순면은 평양냉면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리고 수육, 항정제육, 만두 이런 메뉴들도 있어. 오늘 영상에서 소개하는 메뉴들은 2회 이상 먹어본 메뉴들이고 그때의 경험을 기준으로 평가하는 거야. 먼저 소개할 거는 평양냉면이야. 국물은 평냉 육수니만큼 그 장르가 갖고 있는 깔끔함은 있는데 깔끔함을 유지하는 정도에서 진한 편이야. 진하다고 해서 돈코츠 라멘처럼 진하다 이런 게 아니라 평양냉면 육수 중에서 진한 편 이런 뜻이야. 육수가 진한 편이니 그만큼 고기 맛도 진하게 나는데 육수를 차갑게 한 아이스 갈비탕이 있다면 아마 이런 맛일 것 같아. 국물의 염도는 평냉 중에서는 짠 편이고 감칠맛도 꽤나 좋았어. 내 혀에는 과하게 들어간 조미료를 먹고 난 뒤에 느껴지는 느글거림 같은 것도 안 느껴져서 조미료를 썼는지는 모르겠지만 썼어도 적게 쓴 것 같아. 그래서 육수가 진하면서도 느글거리지 않고 정갈한 느낌이야. 조미료가 나쁘다는 뜻이 아니라 조미료가 과하게 들어가면 느글거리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전혀 그렇지 않다는 뜻에서 이야기한 거야. 국물 자체는 고기 맛도 진하게 나고 꽤 맛있고 좋았는데 다만 내가 갔을 때는 짠맛이 조금 튀는 느낌이 있었어. 그래서인지 밸런스가 괜찮기는 하지만 짠맛의 자기주장 때문에 미묘하게 다른 맛들이 가라앉는 또는 틀어진 인상을 받아서 아주 살짝 아쉽기는 했어. 이거를 감안하고도 꽤 좋았어. 평냉 육수가 항상 똑같이 뽑는 게 어려운 일이거든. 그래서 다시 가보면 다를 수도 있어. 첨언하자면 서령초라고 하는 동치미 맛 무식초가 있는데 이걸 육수에 넣어서 먹으면 동치미 맛이 너무 강하게 느껴져서 나는 넣지 않고 먹는 게 낫다고 느꼈어. 면이 또 꽤 좋았는데 메밀향이 꽤 느껴져서 좋았어. 다른 메밀면들 같은 경우에는 메밀향이 확 느껴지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이 면에서는 메밀향이 꽤 느껴져서 좋았어. 식감도 이 툭툭 끊어지는 메밀 특유의 거친 식감이 잘 느껴져서 좋았어. 어느 정도 두께도 있으면서 거친 느낌도 있고 또 메밀향도 굉장히 좋게 나서 내가 선호하는 류의 메밀면이었어. 다음은 만두인데 만두는 특별하거나 엄청 맛있지는 않았어. 근데 적당히 그냥 괜찮은 그런 만두였어. 소는 고기 위주의 소인데 고기 느낌이 좋게 느껴지긴 하지만 약간의 기름진 느낌 그런 건 있었고, 만두야 워낙 잘하는 집도 많고 또 시판 만두도 괜찮은 게 많아서 그렇게 인상 깊다고 느끼진 않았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맛이 없는 건 아니고 적당히 괜찮았다. 다음은 들기름 순면인데 순면의 메밀향과 거친 식감이 들기름의 고소함, 구운 김의 식감, 짭조름함, 그리고 하얀 무생채의 아삭한 식감과 단맛, 이 모든 것과 꽤 잘 어우러져서 첫 입부터 아 이거 되게 맛있다 이런 느낌이 들었어. 특히 무생채가 자칫 심심할 수도 있는 구성에 재미와 단맛을 더해줘서 질리지 않고 계속 이 들기름 순면을 당기게 만드는 역할을 해. 재료들이 많이 없는데도 단순한 구성으로 좋은 맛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거에서 놀랐고, 메밀면이 거칠어서인지 면에 들기름과 그 짭조름한 간, 구운 김의 느낌 이런 게 잘 흡착되어 있고 그게 메밀향과 같이 입에 들어오니까 좋은 시너지가 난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느껴져서 굉장히 좋았어. 이 들기름이 있는데도 그렇게 느끼하다는 느낌을 받지 못하고 고소한 느낌을 많이 받아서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았어. 다음은 항정제육인데 먹기 전에는 항정살을 삶은 거라 기름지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았고 오히려 쫀득한 식감이 살아있어서 좋았어. 또 어떤 부분에서는 또 살짝 말캉한 식감, 또 다른 부분에서는 고기의 결이 찢어지는 그런 식감들, 그런 게 느껴져서 다양하게 먹는 재미가 있었고 고기 향도 고기의 뭐 누린내라 이런 거는 전혀 안 났고 고소하고 좋은 고기 향이 느껴져서 좋았어. 다만 와 이거 진짜 특별하다 이런 건 아니고 양이 내 기준에는 가격 대비 좀 아쉬운 수준이라서 그게 좀 걸리기는 했어. 다만 맛만 놓고 보면 맛있었다. 총평인데 A0는 순면, 평양냉면이지. 그리고 들기름 순면. 순면은 면이 메밀 향이 잘 느껴지면서 메밀면 특유의 거친 식감이 있어서 굉장히 좋았고 또 육수도 깔끔함이 유지되면서 유지되는 수준에서 진한 마치 차가운 갈비탕을 먹는 것 같아서 좋았어. 다만 내가 먹었을 때는 짠맛이 조금 튀는 느낌이 있었어. 밸런스가 조금 안 맞는 게 아쉬웠다. 다음으로 들기름 순면은 단순한 구성으로 뛰어난 맛이 느껴지는 게 신기했어. 특히 거친 식감을 가진 면에 들기름의 고소함, 김의 맛, 짭조름함 이런 게 스며들어 있어서 이 모든 게 메밀향과 느껴지는 게 꽤 좋았어. 그래서 꽤 맛있게 느꼈어. A-는 항정제육. 고기의 식감이 쫀득한 부분, 말캉한 부분 이렇게 다채롭게 느껴져서 좋았고 고소함과 좋은 고기의 향도 좋았어. 근데 다만 엄청 특별하다 이런 건 아니었고 또 내 기준에서는 가격 대비 양이 좀 아쉽기는 했어. B+는 만두인데 만두야 워낙 잘하는 곳도 많고 시판 만두도 괜찮은 곳이 많아서 그렇게 인상 깊진 않았다. 하지만 맛이 없는 거는 전혀 아니다. 적당히 괜찮았어. 여기까지 서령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 평양냉면 좋아하는 사람 그리고 이 메밀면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 가볼 만한 그런 곳이라고 생각해. 안녕.